그리고 기업에서 오신 분들 제 얘기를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새만금 신공항은요, 여러분 잘 모르셨죠? 주한미군이 요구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어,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천칠 년에 군산 미 공군기지 제팔 전투비행단이 있습니다. 제팔 전투비행단장 제프리 라프그린 대령이 군산시장, 당시 문동신 시장에게
심의 중단하라! 이것은 불법이다! 환경영향평가도 아직 되지도 않았다!
불법입니다. 절차를 무시한 당신들의 불법입니다.
돈만 하는 저질들아!
불법입니다.
멈춰!
주한미군이 요구해서 만들어진 겁니다.